허다 송경법사 서법사 다 유학신당 오늘 관세음보살님 전안에 초연등 기도하시는 신도님들 염불축원 기도 정성할 적으로 이제 다음 주면은 설날을 앞두고 있습니다. 조상님 전 신령님 전 기도해 나갈 적으로 바라는 소원 성취가 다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송경법사 서법사 염불축원 기도 정성 드리겠습니다. 음. 정법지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방 호방내외 항의제지는 나무사만다 못하나 옴도로 도로 진미 사바 개경계 무상심신 미묘법 백천만급 난조우 아금문견 득수지 원해열의 진실의 개법장지는 오마라남 하라다 천수천안 관자재 보살광대 원만 무예 대비심 대다라니 개천 개수관음 대비주 원력공심 상호심 천비장엄 보지 천안광명 병관조 진실여중미러 무의심 내기 비기심 송영무의 만족 제이구 영사멸제 최재음 천용중성동자호 백천삼매 돈훈수 수지심신광명장 수지심신통장 세척진로 원제 초중보리 방평문 아금칭송서기의 소원중심실원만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속제일체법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조득지혜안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조득 일체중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조득 선방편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속승 반야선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조득 월고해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속도 개정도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조득 선적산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속해 무이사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조득 법성신 하약 향도산 도산좌체절 하약 향화탕 화탕자소멸 하약향 지옥 지옥 자고갈 하약향 아기 아기 자포만 아약 향수람 학심자조복 하야향 축생자득대지에 나무관세음 보살 마살 나무정치보살마살 나무마늘보살마살 나무수월보살마살 나무군다라니보살마살 나무십일면보살마살 나무제대보살마살. 에이, 다 관세음보살님 전안에 에이, 기도하는 다 송경법사 서법사 축원기도 정성 드릴 적으로다가 에이, 도깨비 할아버지요 도사 할아버지요 다 명절을 앞두고 참 해나가려 하니 모든 가중들이 정말 손이 발이 되도록 뛰고 다니고 안 먹고 안 입고 해 나가도 참 이리도 힘이 드는 설입니다. 어휴, 그래도 저래도 다 살아를 가야 되고 바라는 소원들은 다 잘 이루어져야 되고 문서의 성불은 받아야 되고 건강에도 성불을 받아야 되고 관제 구설수도 소멸을 받아야 되고 다 아기가 없는 가정에는 아기도 들어서야 되고 또 문서가 또 가게가 나가야 되는 가정은 가게가 나가야 되고 학업의 성취도 받아야 되고 모든 가정들 소원 성취가 많습니다. 으헤이, 송경법사 서법사 다 아, 관세음보살님 전안에 염불축원기도 정성 들어갈 적으로다가 아, 부족함이 크지만서도 다 만신령님들 다 조상님전 신령님전 협의를 다 잘 받아서 우리 초기도 하시는 신도님들 성불받게 다 도와다 주옵시고 연등기도 하시는 신도님들 다 성불을 주어서 이번 명절 다 잘 보내게끔 도와다 주옵시고 고비고비 다 잘 넘길 수 있도록 다 도와달라는 정성입니다. 에이, 송경법사 서법사 다 축원기도 정성 다 드리겠습니다.